지금 시간이 새벽 3시 20분인데요. 내일 아침이 마감이라
아, 마감 날이었군요.
아하.
네. 미리미리 작업을 해두면 좋은데 그걸 알면서도 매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잘못한 거라 뭐 어디 가서 뭐.
또 어디? 밖에 있는 거야? 아니면 뭐 본인이 이렇게 작업실 따로 꾸며놓으셨어요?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따로 그 별채를 작업실로.
아하. 어허.
분리를 하셨네요. 공간을 일부러. 밤을 결국은 새신 거네요.
지금 시간이 7시 17분이네요. 지금 그 스케치 작업에 있거든요.
쟤는 곰이에요? 개예요?
일단 곰을 소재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 곰을 한 거죠?
예. 조금 더 귀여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좀 다른 포즈는 또 없을까? 뭐 이제 검색어를 한번 쳐보면 이런 것도 나오고.
직접 본인이 저렇게 행동을 해보나 봐요.
아무래도 그 핵심의 감정의 포인트를 알아야 되니까요. 그건 직접 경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 좋다.
이게 보시는 분들은 뭐 이게 뭐가 달라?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만드는 입장에서는 이 굉장히 미세한 것들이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 부분이 좀 굉장히 좀 많이 힘듭니다, <laughs> 사실.
이게 맞나? 더 나은 건 없나?
그렇죠. 뭐 한 출근까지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뭐 이게 최종이 아니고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지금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차피 과정이니까 가볍게 보냈습니다.
아유, 귀여워. 또 많이 영감을 받으시겠어요, 캐릭터 개발하실 때도.
많이 영감 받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러면서 이제 스트레스 푸시는구나.
네.
최초로 요리하는 게 나와, 우리 브이로그에서.
토마토가 다 익었으면 간은 굴소스로 이렇게 따로 뭐 소금이나 이런 거 안 넣고
이런 것도 자유로워서 좋다, 그치? 집에서 하니까.
섞어주면 뭐 끝이에요. <laughs>
되게 소식하시네요.
야, 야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아침 겸 점심은 토마토 계란입니다.
지금 잠을 못 주무시고 아침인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 캐릭터들도 좀 비슷하게 인지도를 키우고 영향력을 만들려면은 연예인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계속해서 그 캐릭터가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토끼가 그런 살찐 백수의 느낌으로 슬픔, 뭐 눈물에 관련된 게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를 먹으면서 울면은 좀 컨셉이랑 좀 맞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그려봤는데
아, 이것도 만들어준다, 다듬어서.
진짜 짱이다. 부럽다 진짜.
언젠가 한번 써먹었던 컷인 것 같아요. 있네 있어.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거든요. 탈락감이거든요.
왜 안 돼? 지금 갑자기 사진첩을 연 거죠. 시험 기간에.
갑자기 새끼를 빠졌네.
<laughs>
판도라의 상자. <laughs> 그치, 처음에 그렸던 스케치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대로 쓰이게 됐던 것 같아요. 요것도 그렇고.
처음으로 그리셨던 거예요, 저기 초안.
네, 그래서 스케치가 그래서
오.
너무 신기하다.
중요한 거예요. 이게 초기 스케치이고 또 뭐가 있을까? 가만히 있어보자. 이 파일이 또 어디 갔냐?
그러니까.
와,
와, 저걸 어떻게 알아봐요?
이 작업에서 손 뗀 지가 오래돼갖고 <laughs> 여기 또 캐릭터 추가가 있네요. 야, 이거는 더 전에 건가 보다.
저 캐릭터 못 봤어.
굉장히 좀
저 캐릭터.
아, 저기에서 이제 이렇게 발전이 된 거예요.
고통스러웠던 것 같은데 이런 게 다 들고.
얘는 선택을 못 받은 거구나.
네.
그쵸?
어떻게 보면 진짜 저 캐릭터가 진화한다는 얘기가 맞네요.
그러게. 얘는 다른 느낌이에요?
별게 다 있네요. 캐릭터 샘플 잡을 때 했던 샘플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저런 아이들이 있었구나.
좀 굉장히 무난하게 좀 통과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얘는 일반적이야. 쟤는.
그렇죠.
귀엽긴 한데.
근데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재와 표현에 있어갖고 이렇게 한계가 생기다 보니까는 막 결국에는 이제 막 안 나오는 거예요.
예.
막 거의 패닉에 빠진 상태에서 그냥 손 가는 대로 작업을 했었고 고민 고민하다가 토끼를 소재로 해서
그래. 진짜 어렵지. 창작이라는 게.
이야.
오, 이렇게 나온 거구나.
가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토끼 캐릭터가 너무 많고 또 토끼는 하기 싫어서 단무지를 토끼라고 우겨보자.
신기하다.
단무지, 아, 단무지.
단무지. 무지.
귀여워. 이렇게 나온
아.
아, 나 쟤가 좋더라고, 쟤.
거구나. 예?
쟤 괜찮아. 요리도 괜찮아, 쟤도.
우리.
예.
우리. 아, 강아지.
얘가 이제 그 신성록 닮은.
맞아, 맞아요.
그래, 맞아요. 신성록 씨.
아, 얘는 뭐야? 노랑머리?
이분이 제이.
야, 제이지.
아, 얘는 뭐야? 복숭아?
예.
이렇게 해서 보내드렸거든요. 다행히 이게 통과가 되게 됐죠. 이전도 있네. 2006년. 이게 뭐 예전에 아바타 아이템 작업했던
아바타? 아바타 작업도 하셨어요?
이라는 게임 회사에 취직을 했었거든요. 5년
아.
그래서 이제 이 회사 다니시다가,
정도를 이제 게임 디자이너로 근무를 했었고,
네.
저 아시죠, 형, 저 게임?
인터넷도 이제 개성시대. 아바타를 치장하려는 N세대들의 취향에 맞춰.
아, 요거 해.
맞아.
최근 이 아바타 이용자가 1,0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냥 출근하면은 이제 어떤 팔릴 만한 아이템을 그릴까? 뭐 이제 매번 이제 그런 고민하고 회의하고 이제 그런 거죠.
기억난다, 진짜.
와.
맞아, 맞아, 맞아.
요렇게 하나를 그려도 요거에 뭐 한 2,000 얼마 뭐 팔리고 또 머리도 뭐 3,000 얼마.
저 당시 저 꾸미는 맛이 그냥 대단했어요.
맞고 칠 때.
맞아.
아니, 고스톱 치는데 왜 옷을 화려하게 입어야 되냐고.
그래, 맞아.
그래서 보면 뭐 돈 많은 사람도 여기다 뭐 주렁주렁 엄청 달았어.
맞아. 맞아, 뭐 난리나.
오, 맞아요.
이게 팔려서 매출이 돼서 회사 경영에 이제 도움이 되다 보니까는 아바타 아이템만 그리는 디자이너들을 계속 이제 뽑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래도 뭐 다른 어떤 그런 일보다는 그래도 재밌기는 했지만은 개인적으로 좀 내 그림을 그리고 싶다 이런 욕심이 좀 굉장히 많이 컸었고 해서 회사 끝나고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들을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한창 그때 싸이월드 미니홈피가 핫한 시절에 스킨 작업을 하게 됐죠.
오, 알지? 스킨. 아.
이 노래 알죠?
거의 한 10위 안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매출이 좋다 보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또 이 방식으로 계속 작업을 하면 되겠구나 싶어갖고 계속 이 똑같은 캐릭터를 써서 똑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저때 핫했는데, 저거.
그래서 쉽게 끝날 것 같은데 이게 안 나올 때가 이때가 제일 좀 힘든 것 같아요. 없는 형태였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일단은 뭐 캐릭터는 이렇게 나왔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피곤하게 피곤하시겠다.
끝이 없는 작업이네요, 진짜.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아,
약간 퇴근 출근의 경계가 애매하네요, 그렇죠?
그쵸.
예.
아, 그럼요. 프리랜서는 항상 그래요.
예.